일단 이기든 지든 막판 할게요. 상성 그래스 상대 야스오도 많이 해가지고 좀 정글이 먼저 봐주는 쪽이 좀 좋을 것 같은데요. 나는 일단 정글 개입 없으면 내가 안 진다 마인드야. 근데 솔직히 정화했다가 기발이라 지속딜은 내가 이기지. 그래도 기발 자체가 딜교 안하고 파밍 위주로 하려고 아마 기발 든 것 같아. 유지력이니까 저거. 아, 아니, 아, 야, 패시브로 긁으려다가 개오반데? 이걸 안 민다고? 왜지? 육 내가 먼저 찍으면 킬각 나올 수도 있긴 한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나 용감하게 잘 들어갔다 이거. 원래 보세 둘 다 잡았어야 이득인데 좀 아깝긴 해. 야스오 집 가면은 채굴까지 가능한데? 두 칸은 까야 되는데 하나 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나 따이냐? 아, 다행이다. 마나 오십 딱 돼서 진짜 다행이다. 아, 야스오 노플인데 플 없을 때 뭐 못하나? 노플이어도 정화라 궁을 막타용으로 써야 돼. 공포 걸, 풀리면 바로 얘 정화 쓸 거거든. 야스오가. 아니, 마나가 없잖아요. 씨에스 중요하긴 한데 붙으면 어떻게든.
조졌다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아, 타워 쪽에서 했으면 안 됐는데. 정화를 좀 천천히 쓸걸. 그냥 궁을 좀 침착하게 썼으면 된 건데. 잡냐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오히려 좋아. 피들 원 에이피인데 피들이 먹었어. 이거 선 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아트 점멸 있었어? 와, 이거 씨. 오공 얼마나 털린 거야, 아트한테.
적을 처,
이거 십, 십오 초면은 두 칸은 깝니다, 녹턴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채굴을 워낙 잘해서. 와, 세 칸을 깠어? 이게 녹턴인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집 가서 독사 좀 사올게요. 스펠 빠진 거 없나? 그래도 피들 녹턴인데. 아니, 뭐하냐, 노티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하는 거 보니까 지겠는데?
제압.
아, 씨. 아, 궁 있었으면 무조건 잡은 건데, 이거. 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기 쉬, 쉬운 애들부터 잡으면 좋은데. 하나 누구냐, 나. 근데, 룰로? 아, 그나저나 야스오한테 두 번 따인 거 굴욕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역시 피들 녹턴인데 이게 엄청 좋지, 우리가.
학살 중입니다.
이게 피녹이지. 공포가 확정인데. 뭐야, 아트록스.
나.
이거 먹으면 징수 나오죠. 이제 초시계까지만 띄우면 되겠다. 아, 피들 녹턴 롤 쇼케이스도 있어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공 아까운데 너무? 아, 이걸 다 깐다고 야스오야? 얘도 포탑 잘 부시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, 집 가지 말지. 야, 저렇게 앞비전을 막 하는데 좀 건방진데? 아, 나야 설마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진짜 좀 하,
더블 킬.
아쉽다. 다 스펠만 썼어. 야, 룰루 봐, 옆에. 룰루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나이스. 나 누구한테 죽었지? 야스오. 와, 나 야스오한테 세 번 죽었어. 삼 데스가 다 야스오한테 죽은 거야. 실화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까불어? 아, 생각해보니까 야스오하고 다이애나도 조합 괜찮겠다. 이거 airborne 조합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스오 다이애나.
전장의 화신. 더블 킬. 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또 아니 나 사 데스가 다 야스오한테 죽은 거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개오반데? 왜 원숭이 아니고 내가 맞아? 아, 근데 진이 한 번 죽으면 큰일 나긴 해. 초시계도 없어서. 안 죽으면 뭐 다행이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무튼 저 야스오하고 다이애나 조합 괜찮다. 오공 드디어 아트 이기니? 오공아? 지는데 얘는? 아트 내가 때릴 때 겁나 말랑말랑했는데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엄청 세네. 와, 이거 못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한 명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 게임을.
이만 오천일백십칠. 나쁘지 않았다.